할렐루야. 오늘은 7월 첫 번째 주일입니다. 2015년도 시작한 지 벌써 반년이 지나고 이제 반년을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2015년도 송구영신예배 이제 드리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계획들 또 목표들을 세웠을 줄로 압니다. 이제 반년을 지나오면서 어떻게 그 계획들을 잘 이루어가고 계시는지요? 어떻게 잘 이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연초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계획을 세우는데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세우는 계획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자기 발전을 위해서 이제 금년에는 나의 발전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목표를 세우고 자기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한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운동을 해야 되겠다. 건강을 위해서 운동할 것도 작심하고, 또 어떤 사람은 살을 빼야 되겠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6개월 지나고 그 시작하고 결심했던 것들이 얼마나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전반전도 중요하지만 후반전이 더욱 중요한 것 여러분 아시죠? 축구 경기에 아무리 전반전에 잘했어도 후반전에 잘못하면 질 수가 있고, 전반전에 좀 힘들었어도 후반전에 이제 우리가 열심히 달려가고 후반전에 이기면 이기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이 아름다워야 아름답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은퇴하신 분들, 또 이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목표를 세우고 우리 인생의 후반전이 더욱 아름다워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나온 세월들을 돌아보면 찬송가 301장의 찬양을 우리가 고백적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할렐루야. 모든 것 지나온 것 돌아보면 주님께서 우리의 발자국, 우리의 손, 우리의 모든 일수조 일투족을 인도하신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맥추 감사주일로 지키는데 이 맥추 감사주일은 이제 농경사회 때 보리를 추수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여러분 우리나라 지금 저도 경험은 못했지만 보리 추수할 때 너무너무 기뻤다는 겁니다. 보리 추수하기 이전에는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풀뿌리도 뽑아먹고 또 산에 가서 소나무 껍질도 벗겨먹고 이렇게 그냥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을 써서 먹고 살았는데 보리라도 추수해서 보리 추수할 때 너무너무 기뻐서 추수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요즘은 쌀도 잘 안 먹는 시대가 돼가지고 그 고마운 줄을 잘 모를 텐데요. 이 보리를 추수할 때 그래서 너무너무 기뻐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린 것이 바로 맥추 감사주일의 유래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농사를 짓지 않지만 2015년도 절반 6개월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감사라는 것은 너무나 이제 능력이 있는 것이죠. 힘든 사람이, 어려운 사람이 감사하면 그 힘들과 어려움이 감사의 제목으로 바뀌는 거예요. 좋은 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힘들고 어렵다고 감사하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살면 계속적으로 어렵고 힘들어집니다. 병이 들었어도 수술을 했어도 치료를 받아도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찬송하면서 치료를 받으면 그 치료가, 그 약이 더 효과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사들도 놀라는 것 중에 하나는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의 이제 치료의 속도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들도 자기가 치료하는 환자, 이제 수술한 환자가 빨리 회복되고 건강이 회복되면 너무너무 기쁜데, 이게 아무 약을 써도 자기의 온 기술을 다 동원해도 낫지 않는 환자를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프다는 겁니다. 근데 왜 잘 안 낫냐? 수술을 받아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내가 어떻게 하다 이런 병이 걸려가지고 이 고생을 하냐? 그러면서 뭐 온갖 것을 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빨리 낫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감사하면서 치료받고 감사하면서 간호사들을 대하고 의사들을 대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살면 빠른 쾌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성경에 봐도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킬 때도 하나님께 우러러 감사하고 기도했을 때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날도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여러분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가만히 보면 예수님을 믿기 이전 생활과 예수님 믿고 난 다음의 생활이 다른 점들이 있는데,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삶은 그 말은 다른데 뭐가 다릅니까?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그래서 그 마음속에 있는 감사하는 말을 입으로 쏟아놓는 삶이 예수님을 제대로 잘 믿는 삶인 것입니다. 남편을 향해서, 아내를 향해서, 누구를 향해서도 참 감사하다, 그런 말이 저절로 나오면 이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정치를 바라봐도 교육계를 바라봐도 뭐 나라를 바라봐도 원망스럽고 불평스럽고 짜증스러운 사람은 아직도 하나님을 제대로 못 만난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얼마나 감사할 일이 많습니까? 어제 이제 어떤 집사님, 83세 된 집사님이 나는 가방 들고 교회 나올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 오늘도 80이 넘은 그러한 몸이지만 건강하게 교회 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건강 주신 것 생각해서 교회 할 때 너무너무 기쁘다는 것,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까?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는 감사의 이유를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감사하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박국서의 이 감사를 보면 감사할 상황이 아닙니다. 감사할 나라적인 상황이 아니고 감사할 수 있는 개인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오늘 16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민족적인 어려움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면 내가 들었으므로, 여기에 뭘 들었는가 하면 이 하박국 선지자가 유대 나라에 살았는데 이 유대 나라가 당시에 그 주변의 나라를 다 점령하는 바벨론에 이제 점령을 당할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강대국 바벨론이 이제 유대 나라를 쳐서 완전히 자기 민족을 만들겠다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더 쉽게 말하면 나라가 이제 곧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다, 그런 소식을 들은 겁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그리고 그 뒤에 가서 보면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뼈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의 처소가 떨리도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외세의 침입을 받아서 나라가 완전히 짓밟히고 그렇게 될 것을 생각하니까 뼈가 썩는 아픔이 있고 창자가 뒤틀리는 그런 아픔이 있고, 여러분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편안하니까 그렇지 정말로 외세의 침입을 받아서 우리도 이제 곧 나라가 없어진다고 하는 그런 확실한 어떤 정보를 우리가 받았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런 상황이었고, 또 17절의 말씀에 보면 하박국의 선지자의 상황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러분, 아무것도 거둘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밭에 채소를 농사지어도 거둘 것이 없고, 이제 그 과일나무를 심었는데 무화과, 그 다음에 무슨 포도나무 이런 것들이 거둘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이 1년 내내 무화과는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올리브나무에서 아무런 소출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양도 없고 외양간에 소도 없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직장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사업을 해도 제대로 수금도 안 되고 날마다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박국 선지자는 무엇 때문에 감사했는가 하면 18절의 말씀에 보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세상적인 것 가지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인 것은 감사해도요 그것은 언젠가는 다 없어집니다.
좋은 집 사서 감사했다고 하면 언젠가 또 지나고 나면 헌집 되는 것이고, 내가 지위가 올라가서 감사하면 내려갈 때가 있는 것이고 그만둬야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순간적이고 찰나적인 감사이고, 우리가 드리는 감사는 영원한 감사인데 그 영원히 드릴 수 있는 감사는 하나님 때문에 드리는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내가 기뻐하고 여호와를 인하여 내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라가 어려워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사업이 어려워도 우리의 직장이 어려워도 갈등과 고민과 고통 속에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이사야 43장 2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내가 강을 건널 때 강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다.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지라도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불이나 물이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굳게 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가면 절망이 변해서 희망이 되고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에게 시편 30편 11절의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슬플 때 우리가 베옷을 입지 않습니까? 옛날에 그런 옷을 벗기고 기쁨의 옷을 입혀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월삭 새벽 기도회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짜장면 전도사, 짜장면으로 전도하는 전도사가 있었는데 김중교라고 하는 전도사님인데 이분은 본래 자동차 부품 회사를 했습니다. 근데 그 회사가 불행하게도 불이 나가지고 다 타버렸습니다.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모든 재산을 다 들여가지고 그 회사를 경영하는데 불이 나고 나니까 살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2살, 3살 된 자기의 자녀를 트럭에 태우고 자기 아내를 태우고 경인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벽에 그냥 그 난간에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온 가족이 죽으려고 다 태워가지고 있는 속도를 내서 다 달리는데 이제 핸들을 틀으려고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에 있는 말씀이 그의 귀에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는 강력한 음성이 들려서 핸들을 틀지 못하고 그 핸들을 집으로 차를 끌고 와서 차를 세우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결단하고 난 다음에 주의 종의 길을 가겠다고 신학교를 갔습니다.
신학교를 다니는데 뭐 돈이 없으니까 알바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알바를 중국집에 재료를 납품하는 그런 알바를 트럭을 가지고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깨달음이 왔습니다. 이 짜장면도 제대로 마음껏 못 먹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가 새벽 3시에 일어나서 6시간 동안 재료를 준비해서 이제 6시, 3시까지 준비해서 이제 그 짜장면을 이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겁니다. 그가 갔던 곳이 이제 그 차에다가 뭐 여러 가지 기구를 싣고 장애우들, 독거노인들, 다문화 가정, 새터민, 교도소, 소년원, 또 교회, 뭐 노인대학 이런 데 가가지고 짜장면을 이렇게 만들어서 제공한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500명의 것을 이렇게 줬다는 겁니다. 1년에 한 달에 25회 정도 하고 1년에 300회 정도 그렇게 봉사를 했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짜장면이 제공되는 65만 그릇 이상이 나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을 하는데 어느 날 참 불행한 일을, 어려운 일을 당했습니다. 어느 교회 노인대학 한다고 거기에 어른들을 위해서 국수를 뽑다가 국수 기계에 자기의 손가락이 빨려 들어간 겁니다. 두 개가 빨려 들어가서 완전히 망가졌는데 그 기계를 세우고 뜯어서 이제 손가락을 빼고 붕대로 감고 병원에 그 교회 목사님과 함께 이제 치료받으러 갔습니다. 가는 도중에 이 사람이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을 못 보는 분들도 있고 팔다리가 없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두 손가락 이거 상했는데 그래도 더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내 손가락 두 개 고장났어도 더 열심히 내가 봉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기도를 드리고 났는데 느낌이 이 손가락에 느낌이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그 이제 목사님과 함께 의사 앞에서 치료를 받으려고 하는데 붕대를 풀었는데 그 다 뭉그러졌던 그 두 개의 손가락이 그냥 살아났다는 겁니다. 그대로 회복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깜짝 놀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건 기적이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제 간증을 하면서 광고를 하고 그렇게 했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이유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3장 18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 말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것이죠. 가난과 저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질병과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이사야 43장 3절에 보면 대전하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내 구원자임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구원의 은혜를 늘 감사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시다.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편 기자는 62편 1절에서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나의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나를 구원해 줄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돈이 있어야 내가 죄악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권력 있는 사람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겠습니까? 나를 구원하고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저주 가운데서, 가난 가운데서 일으켜 주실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미가서 7장 7절에 보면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우리가 올리는 소원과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로 힘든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다 힘든 세상을 살아갑니다. 자존심 상해서 다른 사람에게 우습게 보일까봐 어깨에 힘주고 다니지만 다 힘든 일들이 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힘들 때 힘들다고 말할 수 있고 힘들다고 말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입니다. 근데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할 때도 없고, 말해도 도움을 입지 못한다면 그 힘듦을 자기 혼자 걸머지고 가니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는 우리의 어려움을, 나의 힘듦을, 나의 고통스러운 것을, 나의 비참함을 하나님께 아뢰 때 하나님은 우리의 그 간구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특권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힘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왜 믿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19절에 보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내가 10번 넘어져도 하나님은 11번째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수십 번 넘어지고 수십 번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다시 사랑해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40장 27절 이하에 쭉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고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모신 사람은 이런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참 신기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일날 새벽기도 나오셔서 일부 예배 드리시고 찬양대 연습하시고 3부 예배 드리고 오후 예배 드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이제 그 다음날 또 아침 새벽기도에 나오셔서 또 7시까지 기도하시다가 또 서울로 차 타고 출근해서 집에 오면 9시, 8시, 10시, 또 어떤 일 보고 나면 12시 되는 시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기도 나오고 그 직장 생활을 서울까지 다니면서 다 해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피곤하지 않습니까? 여러 번 물어보면 안 피곤하다고. 왜 안 피곤합니까? 신기하잖아요. 남자도 아니고 여잔데. 남자들도 맨날 비실비실 해가지고 뭐냐 새벽기도 몇 분 나오면 그 주는 그냥 완전 케어돼가지고 이게 주일날 보면 비몽사몽간에 그냥 헤매는 분들이 없지요. 예, <laughs> 그렇지만 근데 이 집사님은 그렇게 해낸단 말이죠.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도 다 이런 하나님의 힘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농담처럼 얘기하지만 교회 일하면 안 피곤합니다. 교회 일하면 안 피곤해. 왜요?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 힘으로 하니까 안 피곤한 겁니다.
여러분, 뭐 에너지 마시잖아요. 에너지 먹으라고 뭐 그거 먹을 때뿐이지 먹으면 조금 지나면 난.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면 능력 있는 삶을 사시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이 어떻게 성군 다윗이 되고 전쟁할 때마다 승리했습니까? 그에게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힘 되신 하나님을 정말로 경험하고 그 주님과 함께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본의 미즈노 겐조라고 하는 성도가 있었습니다. 겐조. 이 미즈노 겐조라고 하는 성도는 10살 때 초등학교 4학년 때 뇌성마비를 앓았는데 그래서 전신마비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전신마비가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워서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고 싶지만 죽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몸을 못 움직이기 때문에. 울고 싶지만 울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눈물이 흘러내리면 닦을 수 있는, 자기 스스로 닦을 수도 없고 닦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울지도 못하는 거예요. 너무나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온 마비가 마비된 상태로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즈노 겐조에게 절망 가운데서 일어나게 된 동기가 주어졌습니다. 12살 때 자기 어머니가 조그마한 가게를 하는데 그 가게에 한 목사님이 빵을 사러 왔다가 성경책을 전해주면서 이것 같이 아들에게 읽어주고 함께 보라고 성경책을 전해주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머니는 그 아들에게 계속 성경책을 읽어주었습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눈물을 줄줄 흐르는 거예요. 그때 눈물은 자기의 비참함의 눈물이 아니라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신 구속의 은총에 감사해서 눈물을 흘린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눈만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어머니가 일본 글씨를 갖다 놓고 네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눈을 깜짝거리라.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글자를 짚어줄 때 그 글씨가 맞으면 눈을 깜빡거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글씨를 종이에다 적고 그래서 시집을 만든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뭐 눈이 그냥 얼마나 좋은데도 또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다 있는데도 시집 한 거 못 내는데 이 사람은 누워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이 눈밖에 없는데 시집을 <clears throat> 여러 권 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실을 일본의 최대 방송국인 NHK에서 방영을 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 믿고 이렇게 변화되었다. 이 사람이 진 시집이 이런 것이다. 소개했을 때 <clears throat> 일본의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가 쓴 시집 중에 두 번째 시집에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병으로 쓰러졌을 그때에 눈물이 흐르고 슬펐지만 아픔을 치유하시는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라는 걸 깨닫고 기쁨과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친구에게 외면당하던 그때에 밤에 잠들지 못할 만큼 원망스러웠지만 영원히 변치 않는 친구 되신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라는 걸 깨닫고 기쁨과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실수했던 그때의 마음이 혼란스러웠지만 모든 것을 속죄하신 그리스도를 알기 위함이라는 것을 깨닫고 기쁨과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입니다. 가장 큰 축복입니다. 가장 큰 기적입니다. 우리 교회의 어떤 한 집사님이 말씀했습니다. 아드님이 잘 나가시는 분이었습니다. 삼성 다니고 좋은 대학 나와서 잘 나가시다가 몸이 아파서 모든 것을 사회생활을 내려놓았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한참 잘 나갈 때 다 내려놓고 집에서 쉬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의 마음이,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그 어머니가 하는 이야기가 저 아들 때문에 우리 가족 다 예수님 믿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온전하지 건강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 온 가족 구원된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예수 믿고 무슨 하늘에서 돈다발을 떨어지고 사업이 불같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나고 모든 것을 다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경륜이라고 깨달을 때 그것이 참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 하나 있으면 모든 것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미즈노 겐조, 여러분 눈만 깜짝깜짝 하면서 자기의 의사를 전달하는 이런 분도 감사하다고 하는데, 여러분 자유롭게 얼마든지 우리가 다닐 수 있고 얼마든지 입을 벌려서 찬송할 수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힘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이 축복이 얼마나 큽니까? 이제 반년을 어떻게 보내야 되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 남은 6개월을 보낼 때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행복하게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박국의 선지자의 간증처럼 하나님, 사업이 어렵고 나라가 혼란하고 어지러워도 하나님을 인해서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 주옵소서. 많은 것 세상 것 다 잃었지만 예수님 얻은 것 때문에 기뻐할 수 있게 하시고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앞에 건강한 몸으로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 이 한 가지만이라도 생각해보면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인지를 우리가 깨닫고 정신 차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내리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